장동민 어딨어! 네가 우리 동생 욕하고 다녔다며. 네가 우리 동생 욕하고 다녔다며!
하루 강아지 범 무서운지 모르는구나.
아유! 아우!
이기면은 다 가져가면 돼. 어때?
내가 못해도 한 100회치는 내가 지금 타갈 것 같은데.
와! 야, 양세형 승리!
저는 오늘 홍상전만 받으려고 온 게 아닙니다.
고! 고! 좋습니다. 인정합니다. 장동민 선수 쏴주십시오. 슬리퍼 위에 네, 장난감 모자를 하나, 둘, 셋, 넷, 다섯 인정하겠습니다. 자, 이 둘이 같은 학교에서 안 만난 게 다행입니다. 지금. 네.
이제 어려운 거밖에 없어 지금.
이제 어려운 거밖에 남지 않았죠?
이제 한 두 판, 세 판 안에 끝나요.
꼭 몇 개 있냐?
다음. 역시 탁구공을 잡았습니다.
아니야, 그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 큰일 날 뻔했죠?
잡고 할 수 있어.
다행히 손으로 잡았습니다. 자, 탁구공을 포기하는 것 같은데.
저 공 위에다가?
플라스틱 호수를.
아, 뭐야? 이씨, 뭐야?
이 변형이 가능하다는 거를 이용하고 있습니다. 네. 야, 양세형 역시.
미끄럽죠? 미끄럽죠? 미끄럽죠?
네, 안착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장동민 선수.
와, 씨.
와, 네.
심장 터질 것 같아. 물 한잔 먹을게요.
자, 네, 호수를 펴서 공격할 줄은 몰랐네요. 네, 장동민 선수 또 탁구공으로 공격을 하는데, 자, 빈 곳 찾아냈죠? 자, 아, 집어넣습니다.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독한 이 새끼. 이 독한 이 새끼.
동두천에 나 같은 사람이 없었던 걸 네가 행운으로 알아라.
네, 양세형.
네, 아까 시도했던 그 의자 위에 다시 포기합니다.
거기 위험해.
실패를 해도 전혀 이상하지 않은 상황입니다. 머리가 탁구공을 발로 밟아서 성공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장동민 선수 과연 따라할까요? 후배를 따라할까요?
이 쥐새끼 같은 새끼.
천재적인 발상 연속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장동민 선수. 자, 선글라스를 돌에 끼워줍니다. 돌멩이에 선글라스를 끼웁니다. 성공했습니다.
야, 이 독한 새끼.
네.
<laughs> 멋있다.
좋아, 이 지독한 새끼야. 해봐라.
정 선수. 아, 캔. 정말 가벼운 캔 뚜껑. 네. 손쉽게 올려놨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제 서로 방해하지도 않고 있습니다. 너무나, 네,
지금 방해가 사실 의미가 없어요. 어차피 이 사람 완전 초집중 상태여서.
너무나 집중하고 있고요. 네, 장동민 선수 과연, 야, 고무 슬리퍼 저거를 올릴 수 있을까요?
야, 이거를?
아, 손의 감각인데요.
대단하다. 대단하다.
올라가나요, 이게? 아, 무게가 꽤 있을 텐데 올라갔습니다.
야, 사이코, 이거 사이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야, 양세형 승리!
사이코, 이거 사이코. 사이코, 이거 사이코.
아, 올라갔는데, 아, 이게 좀 흔들렸어.
야,
2라운드 통과했기 때문에 요 상품들 중에서 하나를,
제가 한 번도 와인 셀러를 가본 적이 없어요.
오,
가져본 적이 없어요. 와인 셀러 하겠습니다.
야, 플래닛 와인셀러 픽하셨습니다.
네.
양세형 씨가 1라운드 통과해서 한삼인 홍삼정 획득하셨고, 2라운드 통과하셔가지고 우리 플래닛 와인셀러 획득을 하셨습니다.
네.
자, 그렇다면 이제 묵고 더블로 갈지, 여기서 스톱하고 동주천으로 출발하실지.
네네네.
어?
솔직히 상품을 떠나서 더 재밌는 그림을 만들고 싶습니다. 형 채널을 위해서.
어허, 어허, 고! 고!
과연 잘하는 게임이 나올지?
잠깐, 이거 말고 다른 거.
오, 느낌이 안 좋았어?
느낌이 좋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네.
왜냐면은 저거가 알깍이었어.
아, 그래?
살짝 열려있어.
아, 느낌이?
제대로 안 닫혀있어.
아, 그래?
아, 역시 예민한.
알까기만 나도 그냥 뭐 오금이절이구나.
알까기는.
아하!
손씨름입니다.
아, 왠지 힘쓰는 것도 있을 것 같아가지고 아, 운동을 할까 말까 하다가 살짝만 했어요. 다행히.
몸만 풀었다.
예, 살짝만.
자,
아, 이게 요령이 분명히 있을 텐데 이게.
있겠죠. 네. 자, 제가 준비 시작하면 움직여 주십시오. 준비하시고 시작! 자, 장동민! 아, 장동민. 팔을 놓쳤어요.
이거 묶을까?
네.
손에 땀이 좀 있지.
묶을까요, 이거?
자, 손에 땀이 나는 관계로 지금 장갑을 끼게 되었습니다. 첫 번째 라운드 시작! 자, 과연 장동민! 아! 1대 0으로 장동민이 앞서갑니다.
아, 양생이를 안 해.
동생도 데리고 와!
자, 양세형 선수 금방 또 알 것 같은데 느낌을.
위치를 바꿔드릴까요?
오케이.
네, 위치를 한번 바꿀까요? 이게 또 은근히 피지컬 하는 거라 자존심이 상할 수 있거든요.
자, 머리를 또 굴리고 있는 양세형. 모든 스포츠는 머리가 기본이야.
오케이.
됐어, 준비됐습니다. 자, 잡아주시고요. 자, 이번에 장동민 선수가 이기면 이제 게임은 끝납니다. 자, 양세형 선수 분발해 주시고요. 자, 준비 시작! 자, 양세형 선수. 자, 장동민 땡긴다. 양세형. 아, 풀렸습니다. 야, 이거 뭐
이게 더 미끄럽나?
미끄러워. 아, 나 지금.
그지?
휴지가 제일 나, 휴지.
자, 장갑을 꼈는데도 계속해서 풀려서 이제 이 가운데 휴지를 끼고 절대 풀리지 않는 방법으로 다시 한번 시작을 자, 힘 풀어주세요. 자, 마지막이 될 수 있는 게임 준비 시작! 네. 양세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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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양세형? 아!
괜찮아.
야! 이거는 예, 이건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예, 왜냐면은 장동민 선수가 먼저 떨어뜨렸는지 아니면 넘어졌는지 이걸 좀 한번 봤으면 좋겠는데. 예.
형, 왼쪽 다리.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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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비디오 판독 결과 양세형의 승.
마지막 3라운드 자존심 대결. 자, 힘 빼주시고요. 아직 아니에요. 아직 아니에요. 자, 3라운드 준비 시작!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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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세 밀어. 자! 아! 양세 밀어. 자! 아!
아우, 야!
괜찮아.
<laughs> 너무 세게 넘었어. 너무 세게 넘었어.
아우, 이쪽 근데
아, 괜찮아요? 네.
이 세 개 중에 우리 공기청정기, 렌즈와 오븐, 여행권.
전자레인지가 한 18년 됐어요. 그래서 바꿀 때가 됐어.
발뮤다 오븐 레인지, 예, 획득하셨습니다.
야!
근데 여기에서 과연 양세형은 도전을 할 것인가? 여기에서 스톱을 할 것인가?
저는 이런 상품과도 못 바꾸는 거는 지금 현재 즐거움인 것 같아. 이게 추억이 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저는 도전합니다.
아, 양세형.
자, 과연 양세형 선수. 아, 역시 승부사입니다. 바꾸시겠습니까?
아니요.
네.
이거 하라고 한 것 같아, 하늘에서. 살짝 열려줬어.
하늘에서
자, 게임은 과연 공기놀이!
공기놀이.
공기놀이.
룰은 정말 간단합니다. 20년 먼저 뽑기.
빡!
자.
오! 글렀다 글렀어. 글렀다 글렀어. 글렀다 글렀어.
자.
이제 세 개를 해야 되는. 오! 아!
와! 양세형 승리!
아! 자, 4라운드 성공하셔가지고 로봇 청소기 획득을 하셨습니다.
네. 네. 네네.
자, 이어지는 선물은 제주도 더 시에나 리조트 스위트룸 숙박권 도전할 것이냐, 아니면 로봇 청소기에서 스톱할 것이냐.
전 지금 너무 행복합니다.
고! 아!
과연 어떤 게임이 나올지 드디어 나왔습니다.
아하.
다섯 번째 게임 제기차기입니다. 먼저 첫 번째는 헐랭이 아시죠? 헐랭이. 자, 두 번째는 양발. 마지막은 땅강아지입니다. 이렇게 해서 세 가지 동작의 합산으로 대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아, 예. 대박이다.
그냥 제기가 아니라 320만 원 빵짜리 제기거든?
네.
어우, 그러네.
어? 그냥 제기가 아니야. 그냥 제기면 그냥 하지. 어? 자, 가위바위보에서 한 번 한 번씩 하는 거죠.
자, 가위바위보로. 네. 네, 그리고 차다가 손을 잡게 되면 다시 연계되는 거 아시죠? 네, 다시.
네.
네.
자,
누가 먼저 할지? 이긴 사람 정하기?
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먼저 하세요.
네, 성공. 헐랭이, 양발, 땅강아지입니다.
봐봐, 이런 거나 몰랐어. 이래서 이 형 먼저 하게 한 거야. 어떻게 치는지 보려고.
아니, 이게 뭐냐면은 좀 good 하는 거거든요.
어.
<laughs>
<laughs>
자, 양세형 선수가 이제부터 떨릴 만한 게 지게 되면 선물이 다 없어집니다. 자, 양세형 선수 한 개, 두 개,
양말이 했어요? 없어요? 했어요? 했어요? 했어요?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아, 15개!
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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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하네.
15개입니다. 자, 방금 놀리다가 얼굴을 걷어찰 뻔했는데, 예.
아, 그 간격을 유지했어요.
헐랭이 15개.
네, 이거 쉽지 않은, 네, 쉽지 않은.
잡아도 됩니다. 잡아도 돼요.
네,
어?
잡아도 돼.
네, 연습은 없습니다. 자.
아우! 아우, 그냥 제기라고 생각하고 그냥 불화를.
야, 뭐. 자, 하나, 둘, 셋, 넷, 오, 다섯, 여섯, 오, 아, 6개!
오? 아!
일곱.
6개.
여섯.
아니, 그 마지막 이거 맞으면 일곱이에요.
알았어, 일곱, 일곱.
아, 7개 해주나요?
일곱, 일곱 해줄게.
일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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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곱.
일곱 해줄게.
인정하면은, 네.
근데 왜 잡으려다가 왜 안 잡았어?
네.
못 잡았어.
예.
어?
아, 오, 다섯, 여섯, 오, 아, 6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여섯.
제기차기만 했네.
네.
제기차기만 했네. 제기차기만 그냥.
제기차기 많이 못하는 게 골반이 빠져.
네.
늙어서.
자, 이러면서 총 31개 맞죠? 네, 지금 방금 16개를 했습니다. 총 31개.
나 도전.
양세형 아까 7개였죠? 과연 양발. 하나, 둘. 아, 위험했죠?
오.
네.
오.
순발력 좋았습니다.
오.
네. 좋은 판단력. 하나, 둘, 셋. 아! 둘, 셋. 아! 팔이 짧아서.
아!
10cm만 길었어.
예, 아.
아!
둘, 셋. 아! 자, 이제 제기차기 기본 땅강아지 마지막 종목입니다.
끝까지 최선을 다해야 돼.
네.
미쳐가지고 120개 막 차고 이런단 말이야.
아, 그럴 수 있죠.
응.
여간 내기가 아닙니다, 양세형 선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무너져요, 무너져요. 이 표정 봐.
아, 31.
아! 50 내려갔어.
네.
그럼 몇 개를 차야 되는 거야?
아, 그래요. 자, 양세형 선수 52개면 동점이고요.
이거를 53개를 이걸 어떻게 하냐고.
네.
이거 하는 것도 힘들겠다.
아.
이거 많이 차면 여기 쥐난다니까.
자, 양세형 선수.
아, 근데 몰라.
네, 몰라요. 또 땅강아지는 또 기본이라서
응.
가겠습니다.
53개 도전.
53개. 씨.
30개를 차도 떨어질 것 같으면 잡아야 돼.
그렇죠.
그렇지.
50개를 차도 잡아야 돼.
그렇죠.
어머니 콩.
하나, 둘.
안 돼!
와! 이미 손으로 찼어.
네, 잡을 생각을 미리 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
가겠습니다.
네. 자, 양세형 선수 마지막 도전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2, 13,
아이씨! 아유, 씨!
12, 13.
아이씨! 아유, 씨! 아!
와, 그래도 이게 모르겠는데?
준비가 되시면 네, 우리가 피해줄게요.
우리가 피해줄 테니까.
자, 한 개, 둘, 셋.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늦었는데 죄송합니다.
네. 하나, 둘, 셋. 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잡았습니다. 잡았습니다.
죄송합니다.
잡았습니다. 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가야 되는데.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너무나 허무하게. 야, 너무 허무하게. 장동민의 승리입니다.
야, 아쉽게. 자, 하지만 너무 멋진 승부였어.
좋았어요.
아, 좋았어. 야, 가자. 딴 새끼들 현피 들어.
거지 같은 놈들 이거. 씨.